아, 비가 그치고 나니까는 매미소리들이 한창 <laughs> 살맛 나네요. 매미소리가. 아주 그냥 더워졌습니다. 30도가 넘어요, 지금. 어저께 줄기차게 비가 왔는데 오늘은 몰라요. 또 소낙비가 언제 올지. 날씨가 뭐 살짝 꽃이 이쁘니까 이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슨 꽃인지 한번 보실래요? 가까이 가겠습니다. 자, 꽃이 비가 오고 나니까는 한창 시원스럽게 피었네요. 얘기 들었는데 상사화라고 그러더군요. 상사화에 얽힌 얘기 아세요? <laughs> 줄기와 꽃이 만나질 못한대요. 저도 잘 몰라요. 여러분, 상사화 검색해 보세요. 꼭 백합꽃 비슷한 종류 같은데 아름답습니다.